좋게 if 1태. 저건 무슨 프로그램 사용하는 걸 거예요. 예, 근데 저는 와, 일단 완벽하게 막을 수 없다라는 점. 멜솜7님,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상대는 이 전파를 했던 그 분들이고요. 자, 제가 토스 잡았습니다. 오늘의 목표 승수는 190승. 고고 생나. 자, if 1태면은 요거는 뭐 메카닉을 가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바이오 해도 되고. 테란의 선택에 따라서 약간 플레이가 조금 help를 가느냐 아니면 약간 공격적으로 가느냐 이렇게 나뉘겠습니다. 상대분들은 일단 1패를 했기 때문에 썩 기분이 좋진 않을 거예요. 자, 한시는 저그고요. 저그 초이스네. 6링 바로 할 듯. 자, 보통 저 6링을 하더라고 보니까 하고 테란을 쪼우는 그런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한시 체크 한번 하고. 아, 근데 전판에 우리 편 그 저그분이 진짜 잘했다. 토스도 잘 버텼고. 그래서 제가 좀 9시에 집중을 좀 할 수 있었네. 와, 빌드 같네요. 링. 테란 입구에 포 할 듯. 천천히. 뭐야, 대포인가? 이거 뭐지 이거? 자, 여기 한번 구석에 한번 체크. 설마. 어우씨, 놀래라 씨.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have not enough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일단 잡았어. 백.
오케이, 요맨. 프로 다시 나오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광고 좀 그만해라 진짜. 진짜 뭐 그만해라 한다고 뭐 할 인간들도 아니겠지만. 자, 오케이. 자, 그러면은 조금 잘 막아줬기 때문에 바로 더블넥 이후에 입구를 막아버리고요.
Not enough minerals.
저 혼자 1. 자, 저 혼자 1 갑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저글링. 발업은 아니네. 근데 저글링이 많이 나오네요. 메딕까지 모아서 싸우죠? 자, 메딕까지 모아서 싸우면 되겠습니다. 급할 게 없습니다, 이거. 절대 급할 게 없어요. 오케이, go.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렇게 노란색 zealot, 예, 저거 싸먹어야죠. 자, 벙커로 바로 들어가주고. 맞겠지. 자, 저글링을 좀 무리해서 쓰고 있어요, 지금. 저가. 그러면은 zealot 한 부대 반을 한번 저 안쪽으로 한번 찔러 보겠습니다. 아, 고양이 털. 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대가리를 날려버려! 까버렸어. 오케이, 됐어. 자, 견제 조심. 오케이. 자, 저그가 피해가 엄청 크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요거는 근데 상대가 조금 저글링 너무 무리했어요. 저글 너무 오래 했어. 그냥 히드라로 그냥 천천히 하는 게 오히려 더 까다로운데. 자, 셔틀 속업, 그 다음에 하이템플러의 스톰업 찍어주고, Observatory. 자, 저그를 어느 정도 많이 죽여놨기 때문에 요거는 아주 유리하다. 곧 견제 올 듯. 자, 견제가 이제 곧 오죠. 아, 울산 다리님, 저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셔틀이랑 커세어를 이제 계속 뽑아주면서 견제 미친듯이 하면서 200 물량 빡 차가지고 그냥 그 과정에 게임은 끝나게 돼 있어. 과정에 게임은 끝나게 돼 있습니다. 자, 일단은 주 타겟은 아마 9시가 될 겁니다. 제발 놓치지 마. 놓치면은 예, 제가 바로 그냥 두드려 맞거든요. 막아주세요. 자, 이거 구출 좀 해주고요. 자, observer는 둘만 뽑아가지고 6시 쪽에, 이쪽에 시야를 딱 해놓으면은 견제를 이제 미리 보고 좀 피하거나 잡아줄 수가 있겠지요.
바로 그냥 대각으로 날아갑니다. Zealot 잘 갖다 놨다, 그죠? 견제를 딱 이제 대비하는 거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 갓, 수, 띠우, 7월. 자, 와, 이 dragoon 사거리업이 안 돼가지고, 예, 살았네. 이 뭐야? 이거 뭐 하나 살아있는데, 이거? 여기, 3시 위 시야 확보. 자, 시야가 살짝 비어있죠, 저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포지는 막 3포지 돌려주고요. 자, 여기 시야를 좀 잘 밝혀놔야 돼. 자, 오는 것 같아요, 오는 것 같아요. 뭐 하나 봤어, 방금. 자, 견제만 조심하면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죠.
Upgrade complete.
3! 내가 저 좀 더 해줘야 되겠네, 시야를. 안녕하십니까. 멀리 내립니다, 멀리. 멀리 내려서. 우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좀 하는데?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나의 것, 업.
Upgrade complete.
계속 그 왔던 루트로 계속 들어오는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거기가 잘 먹히거든, 상대가 봐도. 그러면 그 자리로 계속 들어오게 돼 있어요. 방어가 돼 있기 전까지는 계속 그쪽으로 온다 생각하면 되겠어요. 좋아요. Nice. Good. 이런 식으로 이제 observer를 좀 띄워주고요. 이렇게. Nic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Vespene gas.
자, 다카칸도 뭐 잘 쓰고 있고 그래서 한 마리로는 뭐 먹히질 않겠구만. 자, 그래서 이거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상대 컨 실수를 약간 유도하는 플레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Complete.
자, 역시도 마찬가지로 약간 그 시야 확보를 갖다가 좀 해놔야 되겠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히히, 내 말이 태웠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러니까 수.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렇지, 옆엔 그렇죠. 게임 좀 오래 가겠네 이거. 자, 테란이 이제 발키리만 좀 뽑아서 조합하면 될 것 같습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발키리 탱크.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I long for combat. Ready for battle. What man calls? May I be of servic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Ready for battle. Let us attack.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예! 7월 3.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We are under attack.
이렇게 피드백으로 가뿐하게 막아주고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피카츄.
Upgrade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래서 minimap을 계속 보면서 게임을
Upgrade complete.
계속 이해하면서 가는 거야, 이렇게. 다 읽어가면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이러면 이제 짱아 미치부죠, 이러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피할 데가 없어.
I long for combat.
와! 저기는 포토밥.
설마! <gasps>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Roger that. Affirmative. I can't build there. Roger that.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야, 이래 되면 안 되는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와, 저그가 예사로 봤네, 이 저그를. 이봐라, 이봐라.
Yes, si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죽어라, 이 그리마야. 그리마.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es, sir. Right away, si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SCV good to go, sir.
자, 7시를 계속 좀 두드리면서.
Job finished. Reporting for duty. Orders, Captain. Orders received. Job finished. Report for duty. Orders, Captain. Job finished.
I am needed. Receiving. Make use of me.
SCV good to go, sir.
7시를 계속 부담스럽게 두드리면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SCV good to go, sir.
오케이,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끝났다. 여기는 이제 뭐 아비터 같은 거 오면은 바로 아카칸으로 저지해주고.
Orders, Captain. SCV good to go, sir. Yes, sir. Job orders, Captain.
오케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SCV good to go, sir.
오, 3, 3, 3.
Report for duty.
장난 아니네, 저 사람들도. 이렇게 문 열리고 있죠.
SCV good to go, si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es, sir. Orders received. Affirmative. SCV good to go, sir.
자, dragoon으로 계속 push, push. 저거 잘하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래서 이제 탱크 발키리를 가주는 것이죠. 오케이. 나갔다 막 그냥. 오케이, 오케이. 와, 저 팀을 상대로.